오예.
블랙박스 확인하라는데 그거 어디다 확인하는지 모르는데.
제주 동문시장 바로 근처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최초 30분 무료다. 싸네. 베이커리 카페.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식빵 모양.
그러게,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시그니처래.
이거 하나 살래. 소보로 호두 단팥빵. 알았어. 타자. 짜잔.
<gasps> 너무 맛있다. <laughs> 안에 감자 진짜 많이 들었어. 주인장 추천이라 써있어서 샀는데 너무 맛있어요. 아침에 먹기, 송당이 아침? 그래서 아침 먹기 딱 좋은 것 같아.
약 700m 앞.
구좌에 있는 비밀의 숲에 왔는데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빵으로 아침이나 먹으려고 합니다. 오, 방금 먹은 그 구좌 감자 치즈빵이 맛있어? 이게 맛있어? 난 그거, 나 감자빵.
아, 그거, 어. 응. 음.
대성공! 이게 밀키웨이, 이게 크림 크레마입니다. 둘 다 섞지 말고 그대로 쭉 들이키래요. 진짜 많이 나오긴 한다. 짜란. 나 처음 먹어봐, 옥돔. 옥돔. 볶음탕도 나왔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옥돔 처음 먹어보지? 나도.
응.
뭔가 조기 같으면서도 더 고소하다 그래야 되나? 맛있다. 게장. 맛있어. 여기 근데 고기 질이 너무 괜찮다.
응. 난 제일 좋은데?
응. 우와.
에메랄드 빛이야. 제주바다 진짜 예쁘네. 만두 전문이라 써있는데 웬 화덕이 있어. 아궁인가? 진짜. 장인의 집. 맞아. 전골도 파니까 그냥 국 끓이려면 대박이다 근데. 무슨 해리포터 집 같아. 해리포터에 나올 것만 같아. 그치? <laughs> 아, 왜 저래? 산다면 이거 하나 사고 싶은데 책갈피예요.
내가 완전 좋아하는 노래야.
난 이 조명을 여기 스포트라이트 하는 게 난 너무 웃겨.
아, 그러네. 저기 뭐 안 보였어.
<laughs> 나 이게 너무 웃겨.
일찍 길로
뭔가 이거 뭐지? 이거 조명 이렇게 해주시니까 고기가 영롱해졌어. <laughs> 뭔가 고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고기 같아. <laughs> 그치 않아? 아, 여기 김치찌개야. 미쳤다. 우리 엄마가 해준 맛이야. 안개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여. 저 앞에 오는 차들도 잘 안 보인다.
약 400m 앞 공항 방면.
안개 때문에 뿌옇다, 아주 뿌예. 이런 데가 있었어.
오, 여기는 수목원길 야시장입니다. 마늘버거도 맛있어 보이지?
응.
아, 내일 여기 나올까?
아, 그러니까 이건 근데 비주얼이 그냥 폭력적이다.
어. <laughs> 내일 여기 올까? 사는 게 꽃 같네. 이런 포토존도 있고. 별거 다 판다, 야. 음에 안개 보소. 막창 곱창도 팔아. 수목원길 야시장. 사람들이 동문 야시장만 많이 생각하잖아. 여기 근데 한적하니 좋다.
제주에서 이틀차 아침입니다. 빵긋이라고 거기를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찍어야 되는 게 맞긴 해.
나 진짜 해 떠서 너무 행복해. 계속 우울했는데.
두 팀씩 입장.
안녕하세요. 있어 보이는 거 너무 많다. 난 왜?
아, 잠깐만. 또 어디 있어?
난 시오빵을 꼭 살 거야. 귀엽다. 힘세지 빵. 와, 진짜 많이 샀다 우리. 근데 여기 많이 사야 돼. 안 그러면 후회하잖아. 소금빵, 이 소금빵이니까 소금빵 하나 먹어보자. 이, 야, 밑면 바삭한 거 보여? 미쳤다 진짜. 여기서 버터 냄새 진짜 장난 없어. 자, 먹어볼게. 내가 여기 빵긋 소금빵이 왜 내 인생 소금빵이냐면 난 소금빵이 너무 바삭하고 겉에가 딱딱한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그렇다고 또 버터가 너무 없어서 버터 동굴 없이 그냥 부드럽기만 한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딱 그 중간이야. 바삭하면서 부드럽고 버터가 진짜 미쳤어.
아 뜨거, 아 뜨거. 방금 갖다 주셨어요. 올리브 스틱 막 나와가지고. 이거 하나 빼볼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너 어떻게 들고 있냐? 이야! 아, 이거 올리브 이렇게 들어있어. 오, 여기인데 바로 옆에 확장 이전했어요. 녹동베기가 있다.
감사합니다. 아, 뜨거운 있잖아 그냥.
와, 미쳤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술 많이 먹으면
<laughs> 우와, 고맙습니다. 너무 예쁘다. 데이지야, 데이지? <gasps> 진짜 예쁘다. 얘 가운데는 거베라지?
어떻게 알았어?
나 꽃 잘 알아. 이거 파란색, 이거 하늘색 너무 예쁘다. 이건 뭐야? 이건
델피니움인데 미니 델피니움.
미니 델피늄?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게요.
<gasps> 너무 예쁘다. 화장실 가고 싶은데. 지금 가고 싶어. 못 가지 지금은.
절로 가요.
아, 근데 이 당근은 왜 있는 거예요?
말하고 염소 있어서.
아, 먹이 주기. <laughs> 예쁘다, 그지?
이 식당에서 만날까 그럼? 그래. 다시 교회로 갔다가.
그러네, 이거 진짜 위에 수박같이 생겼다. 맛은 소래눈이랑 갈아 만든 배를 섞인 그 딱 두 개를 섞은 맛입니다. 예쁘다, 근데 여기. 뭔가 외관은 되게 낡아서 살짝 무서운데 그래도 나름 ocean view야. 한적하니 우리밖에 없어. 비가 또 오기 시작했어. 헉, 오메기떡도 먹고 싶다.
주먹밥? 와, 이 위에. 안녕히 계세요. 여기도 어제랑 다르게 사람 많다, 그지? 어제랑 다르게 사람이 많아졌어. 이거 보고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서 다시 왔습니다. 뭘로 먹을까, 우리?
치즈버거 아니면 더블 치즈?
치즈버거 아니면 더블 치즈. 왕큰 돌하르방. 이렇게 곳곳에 먹을 데가 있어서 너무 좋아, 여기는. 동문시장이랑 다르잖아. 동문시장은 서서 먹어야 되는데. 저희는 흑돼지 버거 하나 사고 이제 숙소로 갑니다. 짜잔. 제주 동문시장에서 산 장인의 집 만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목원 야시장길에서 산 흑돼지 치즈버거. 거북이밥에서 파는 전복장 주먹밥입니다. 내 옷에 냄새 배기 싫어서 네 옷을 입었어. 제주 여행 끝. 흑돼지 만두. 다짐육이야, 다짐육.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간장 안 뿌려도 되겠다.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봐. 우리 왜 이거 하나 샀냐? 무슨 소고기 패티 먹는 느낌이야.
진짜 맛있다.
근데 흑돼지라니까 이게?
음.
소고기 패티 먹는 거 같지 않아? 전복 장주먹밥. 맛있다. 담백해.
문어 만두. 이거 맛있다. 진짜 문어 들어있어. 쫄깃쫄깃한 게 씹히는데? 오늘 저녁 다 대성공.
여자수. 오늘 바람 많이 불어.
이게 보시면 얘기했잖아요.